안녕하세요. 프리토크쇼입니다. 오늘은 제가 흥미가 있어서 한번 해보려고 마음먹었던 주제에 대해서 방송하겠습니다. 제목은 신비로운 고려말과 영어의 공통점, 이런 제목입니다. 태풍, 영어로 typhoon, 태풍. 그리고 퀸, 여왕. 이거는 귀인, 귀할 귀에 사람인 해서 귀인 이겁니다. Go, 가다, 갈 거, go, 꺼, 가 똑같은 뜻입니다. 엄마, mama, 아빠, papa, lip, 입, lip인데 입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leaf, 나뭇잎, 잎, 잎. 이렇게 영어는 고려말에서 비롯된 것이거나 갈라지기 이전에 하나였다. 영미일의 식민지 될 이유가 없다. 세 가지 정도 이렇게 추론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뭐냐면 고려말에서, 우리말이 아라비아를 거쳐서 또 북아프리카를 거쳐서 영어가 됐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그 영어가 아메리카를 정복했죠. 유럽인들이 아메리카를 정복한 다음에 그 뒤에 더 서쪽으로 가서 다시 고려로 땅으로 왔다. 그렇게 추론할 수 있습니다. 영어가 그러니까 한국 지금 사람들이 영어 배우려고 막 혈안되어 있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수치스럽고 부끄럽고 굴욕적인 일일 수 있습니다. 1945년 8월 15일에 일제가 패망한 다음에 북쪽에는 소비에트 연방, 소련군이, 소련 붉은 군대가 들어왔고, 남쪽에는 미군이 들어왔습니다. 9월 8일에 미군이 들어왔는데, 맥아더가 일본에서 발표한 한국을 점령한다는 내용의 포고문에는 영어를 공용화하라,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영어를 공용화해야 한다. 그 포고문 자체가 지배권을, 그 지배력을 행사하겠다 그런 내용이고 강점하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포고령 자체가. 근데 같은 제목의 포고문인데 소련의 내용은 친절한 내용이고 우리들은 해방군으로 들어왔다. 우리 붉은 군대는 해방군으로 들어왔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게 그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추론할 수 있는 거는 영어와 고려말이 같은 뿌리에서 나온 것이다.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이 2018년 10월 1일인데요. 오늘 10월의 첫날 제가 꾼 꿈이 뭐였냐면 제가 범선을 타고 태평양에 있는 무대륙을 발견을 한 겁니다. 무대륙을 발견해서 그 땅의 지도를 보니까 어떤 모양이었냐면 북극을 중심으로 하나의 대륙이었다. 하나의 대륙 모양이다. 북극을 중심으로 대부분의 세계가 하나의 대륙 모양이었다. 그런 내용이 꿈이었는데 참 멋진 꿈이었다고 생각이 됐습니다. 일어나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세 번째로 추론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언어라는 게 자연의 소리를 인간이 흉내를 내면서 언어가 된 거다. 자연의 소리를 인간이 소리로 내면서 그렇게 발생한 거다. 그래서 영어랑 우리말, 고려말이 우연히 같은 말인데 같은 뜻으로 표현이 된 걸 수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연의 소리를 우우 아 아 마 마 빠 빠 그렇게 표현을 하고 또 이런 소리도 낼 수 있고 아! 아! 이런 소리도 낼 수 있고요. 이런 자연의 소리를 인간이 따라하다 보니까 언어가 된 거다. 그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중에, 세 가지 다인 것 같습니다. 또 여기 이 글에다가 추신을 했습니다. 추신, 생각나는 대로 메모를 한 거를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들이키다, 드링크, 미야오, 이게 야옹인데, 영어로 고양이 울음소리를 미야오라고 하는데, 한문으로 묘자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카는 차, 비슷하죠. 그리고 영어로 알파벳으로 뭐뭐 ED는 뭐뭐였다. 그리고 EN, 뭐뭐 EN은 뭐뭐한, 뭐뭐은 그런 뜻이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아주 비슷한데 아주 유사한 경우인데 씨 있잖아요. 씨앗 할 때 그 씨, 그 영어로 하면 seed입니다. seed. 똑같죠? 그리고 man하고 남하고 똑같습니다. 만, man, 무슨 man, 그게 남자라는 뜻인데 알파벳 스페링 순서만 바꾸면 anagram이라고 하죠. 이렇게 하면 똑같은 뜻이 됩니다. 그리고 back, back, 이거는 배, 뒤를 뜻하는 배랑 비슷하고 배경을 그 뒤에를 줄이면 back이 됩니다. back, 배경 이렇게 되죠. 비슷하죠. 나아, 나라는 뜻의 아, 나라는 뜻의 I. 그리고 계속하겠습니다. 너, you, 너여, 너여라는 뜻인데 그 너라는 뜻이 you죠. 여, you 비슷하고요. 이거는 모양입니다. 정이라는 한문이 있습니다. 정이라는 한문은 J자랑 모양이 비슷합니다. 둘 다 지읒이죠. 지읒이 들어가죠. 우연히 그렇습니다. 그리고 dead, dead는 되졌다, dead 그렇게 되고요. 안, 아니, on, 그 on, 그 on하고 뭐뭐 하면 아니다 그런 뜻이 됩니다. 그리고 dirty, dirty는 dirty, 그 말이 비슷하죠. 그리고 what은 what, 무엇이랑 똑같고요. 왓담시라는 말은 뭐 때문이랑 똑같습니다. 이응을 미음으로 치환하면 그렇게 됩니다. Water, water라고 하는 게 물입니다. 그 비슷하죠, 말이. 그리고 in, 안, 그 점 하나 붙이면 in이 안이 됩니다. 그리고 talk, 제 그 유튜브 방송 채널이 프리토크쇼인데 거기 턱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한문으로 따지면. 그리고 손은 한자로 그 손입니다. 손. 그 자손할 때 그 손. 그거랑 똑같습니다. 원, 이건 원한다 할 때 원자인데 그 영어로 want 할 때 I want it all 그 할 때 one이랑 똑같습니다. 볼시자라는 한자가 있는데 보다라는 뜻이 see입니다. see. 그리고 song, song이라는 한자도 song 노래라는 그 영어인데 한문으로도 그 비슷한 뜻의 송에 있습니다.
찬송가 할 때 그 송도 이 송을 씁니다. 그리고 원, 원, 원. 원은 근원할 때 원이고, 영어로도 one이 1을 뜻합니다. 1, 1, 근원. 근원의 숫자가 1인데 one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재미, 재미는 그 게임이랑 비슷하고요. 거의 비슷하죠. 그리고 활활. 아까 제가 자연의 소리가 우연히 그 동서양의 언어가 비슷하다 그 말을 했는데, 활활, 활, fire, 그리고 그 한문으로 화입니다. <laughs> 힘듭니다. <laughs> 이렇게 설명하기. 많이, many 비슷하고요. 많이, 많이. 그리고 why, 왜, why, why. 오마니, woman, woman은 오만이란 뜻입니다. 오마니. 그리고 saint, 성, 성인 할 때 그 성자가 saint입니다. saint이랑 똑같습니다. 틈, 그리고 뜸, 타임이 틈이랑 뜸이랑 같은 뜻이 될 수 있습니다. 틈, 어느 틈에 할 때 그 틈이 어느 틈, 타임입니다. 타임. 그리고 뜸 들인다 할 때 뜸, 타임, 시간을 들인다 그런 뜻이 되고요. 딸, daughter, daughter가 그 딸이란 뜻입니다. 영어로. 그리고 이것도 재미있습니다. 뭐냐면 yeah, yes, no, 아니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암은, 아멘, 아멘, 아멘은 이거는 많이 알려진 건데요. 아멘은 아문이라는 것입니다. Agree, 그리어, 그 순서만 바꾸면 비슷하죠. 그리고 we, 우리 넘어가겠습니다. 재밌는 게 많네요. 진짜. 더블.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재밌다고 생각하는데 보시는 분도 재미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더블, 더불어 그 뜻이 비슷합니다. Mine, mom 그렇게 비슷하고요. 리, 떠난다는 뜻의 리라는 한자가 있는데 leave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city, 시장할 때 시, 우리가 city, 시, 우연히 한 글자가 똑같습니다. 꿀, 꿀은 영어로 갈매기인데 꿀매기 이렇게 표현해봤습니다. 갈매기, 꿀, 꿀.
Stand, stand. <laughs> 이렇습니다. 또 재밌습니다. 저는 하면서 재밌는데 <laughs> 진짜 저 혼자 재밌는 것 같습니다. <laughs> 길로, 길로드. 그리고 밝다, 밝다, 브라이다. <laughs> 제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미쳤나봐요. Vein, 빈, 빈이란 뜻입니다. Vein. 그리고 이거는 목화토금수. 이거는 중요한 내용인데요. 그 다섯을 뜻하는 목화토금수입니다. 5입니다. 5. 숫자로 따지면 5이고요. 내일 본격적으로 이거를 주제로 방송을 하겠습니다. 궁상각치우, 목화토금수, 궁상, 가, 치, 우 <laughs> 이거고요. 도레미파 솔라시 이렇게 그 두 개를 합치면 10이라는 숫자가 나오고요. 5, 5라는 숫자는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목화토금수도 있고, 그 궁상각치우도 있고, 또 뭐가 있냐. 한국에서는 뭐였지? 중인무항태도 되고, 아설순치우도 될 수 있고, 또 목화토금수는 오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궁상각치우는 오음이고, 그리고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하여튼. 그리고 도레미파 솔라시는 7인데, 1, 4, 1, 4, 2, 5, 8, 7. 이게 7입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이것도 7 숫자고 7색이죠. 7색. 7음 7색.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내일 하죠. 뭐. 1, 2, 3, 1, 2, 3, 10, 1, 2, 3, 10. 뭐라 그러지? 로마자? 로마 숫자인데, 로마 숫자랑 한자 10, 표현이 똑같습니다. 둘 다 십진법이라는 공통점이 있고요. 그리고 오라라는 뜻이 alright 그렇게 되고, 옳다, 바르다인데 오른쪽 우인데, 오른쪽 우라는 거의 뜻이 옳다, 바르다 뜻인데, 영어로 라이트도 옳다라는 뜻이 있고 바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That's right 할 때 그게 바르다, 옳다 그런 뜻이 되고, 또 라이트이 오른쪽도 됩니다.
그리고 sol, 설, 그 설날 할 때 설이 그 태양이라는 뜻인데요. 라틴 말로 sol이 태양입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sun, 그 sol이랑 sun을 그 둘을 짬뽕시키면 설이 됩니다. 그리고 똥, 똥은 영어로 똥입니다. 똥을 좀 고상하게 표현하고 싶으면 떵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 즐기다, 락, 그리고 즐기다 할 때 영어로 하면 like 입니다. 여러 가지 참 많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프리톡쇼였습니다.